부산시는 내일 오전 시청 대회의실에서 정관계 경제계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가덕 신공항 검증 결과를 발표하고 앞으로의 대응을 논의하기 위해 조찬 포럼을 엽니다. 변성완 부산시장 권한대행은 각계각층의 오피니언 리더들에게 가덕 신공항 특별법 법제화에 적극 동참해 줄 것을 요청하고 가덕 신공항의 빠른 건설을 위해 힘을 모아줄 것을 당부할 예정입니다. 경상남도가 고용위기지역 조선업 특별고용지원업종 지정기간 연장 등을 고용노동부에 건의했습니다. 박종원 경제부지사는 고용노동부 권기섭 고용정책실장을 만나 올해 예상치 못한 코로나19 발생으로 내년 연말까지 대규모 유휴인력 발생이 우려된다며 내년 하반기에는 조선업 수주 개선 전망이 나오는 만큼 보릿고개를 넘길 수 있도록 정부의 지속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창원시 진해구, 거제시, 통영시, 고성군 등 도내 4개 고용위기지역에 대한 고용위기지역 조선업 특별고용지원업종 지정기간이 다음 달 31일자로 종료됨에 따라 도는 지난달 말 고용노동부에 지정기간 연장을 신청했습니다.